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갈라디아서 5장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지금까지 거듭해와서 강조해왔었던 율법에 매인 사람의 삶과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의 삶을 다시 한번 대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토록 율법과 복음, 정확하게는 율법에 매인 사람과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 이 둘을 대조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 둘을 잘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우리의 믿음의 성숙, 그리고 우리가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삶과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한번 사람이 태어나서 성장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어린아이의 삶은 어떻습니까? 어린아이의 삶은 부모로부터 직접적인 규제를 받는 삶입니다. 이런 것은 해야 된다, 저런 것은 하면 안 된다. 하나하나 가르침을 받고 훈육을 받아야 되지요. 때로는 그 가르침을 지키지 못하면 혼이 나기도 합니다. 어째서 그렇습니까? 어린아이는 자기 스스로 규칙이 무엇인지를 알고 예절이 무엇인지를 아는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처음부터 그 모든 것을 알고 태어나는 아이는 이 세상에 없습니다. 아이는 무엇이 잘못된 것인지를 알지 못하고요. 자신의 욕망을 잠재우는 인내력도 상대적으로 부족하고요. 무엇보다도 왜 이런 규칙을 지켜야 되고 예절을 지켜야 되는지, 왜 우리가 선하게 살아야 되는지 그 이유를 알지 못합니다. 성숙하지 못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린아이는 처음부터 이 모든 것들을 하나하나 배워가야 됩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분명하게 또 때로는 엄격하게 배워야 이 아이들이 겨우겨우 그것을 따라가면서 익혀갈 수 있다는 것이죠. 반면에 어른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성숙한 어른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성숙한 어른이란 어떤 어른입니까? 그 누가 강요하지 않아도 스스로 어떤 필요한 규칙들을 지킬 수 있고 필요한 예절들을 행할 수 있는 사람들을 성숙하다고 얘기하지요. 한 사람으로서, 어른으로서 성장한다는 것은 단순히 몸이 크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가 직접적으로 규제하거나 훈육하지 않아도 스스로가 가진 자유를 가지고 이러한 것들을 적극적으로 지킬 수 있는 사람들을 말할 것입니다. 억지로 따르는 것이 아니라 기꺼이 따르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두고 우리는 성숙하다라고 이야기하지요. 억지로 선하는 것이 아니라 기꺼이 선할 수 있는 사람들을 두고 우리는 성숙한 어른이다 말합니다.
성숙한 사람이란 그럼 어떤 사람입니까? 선하게 사는 것이 좋기 때문에 선하게 사는 사람. 법을 지키며 사는 것이 나에게도 상대방에게도 서로에게 모두 유익하는 걸 알기 때문에 법을 더 지키는 사람. 그리고 자신의 자유를 이러한 방식으로 사용하는 사람을 말할 것입니다. 자, 지금 우리가 이야기 나눈 어린아이와 어른의 이 이야기, 이 성숙한 어른의 이야기를 율법의 매인 삶과 복음을 받아들인 삶에 한번 적용해 봅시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5장 2절부터 4절에 걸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으리라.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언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아멘. 바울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율법에 매인 사람의 삶은 예수님께서 주시는 유익을 놓쳐버리는 자들이라고 안타까워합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유익을 놓친 이들은 대신 어떤 경우에 빠집니까? 율법을 행할 의무 아래 놓이게 됩니다. 즉 할례를 받고 율법을 택하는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살겠다고 하는 것인가요? 율법으로부터 직접적인 규제를 받겠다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강제적으로 의무적으로 율법을 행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 겉보기에는 선해 보일 수 있습니다. 겉보기에는 거룩해 보일 수 있습니다. 겉보기에는 괜찮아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속사람은 어떻다는 것이죠? 마치 부모의 엄격하고 또 강제적인 훈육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선한 것을 행할 수 없는 어린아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보기에 이러한 모습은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퇴화하는 것과 같았던 것이지요. 믿음이 퇴화하고 있음에도 율법을 들이미고 율법을 붙드는 사람들은 이 율법을 지켜야 우리가 구원을 받을 자격이 생긴다. 이 율법을 지켜야 할례를 받아야 그리스도인 다운 그리스도인이 된다 라고 착각을 하고 있으니 바울이 강력하게 비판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 예수님의 유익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갈라디아서 5장 5절에서 6절에 걸쳐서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아멘.
그리고 13절에서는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아멘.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성령님의 이끄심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즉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율법의 강제적인 규제 아래 놓이는 사람들이 아니라 성령님의 인도하심 아래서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거지요. 종교개혁자 깔뱅은 성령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때 우리 삶에 놀라운 변화들이 찾아온다고 이야기한 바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율법을 기꺼이 지킬 수 있게 되는 것이라 말했습니다. 성령님의 은혜가 없을 때, 우리가 성령님에 의해서 감화감동이 없을 때는 율법을 강제적으로 지켜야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님의 인도를 받기 전까지는 율법을 마주할 때마다 나의 죄를 떠올리게 됐고요. 나는 이 율법을 지킬 수 없구나라는 절망감에 숨이 턱턱 막혀야 했고 한없이 작아져서 고개를 숙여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성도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성화가 되면서 다시 하나님의 율법을 바라볼 때 이 율법 안에 율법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마음과 뜻이 얼마나 선한 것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마치 성숙한 어른이 자기가 가진 자유를 가지고 도덕적으로 살고 선하게 살려고 하고 이 사회에 필요한 선한 규칙들을 지키려고 예절을 지키려고 하는 것처럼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성도들도 성령님께서 주신 마음을 가지고 기꺼이 누가 강제하지 않아도 심지어 심판하지 않아도 징계하지 않아도 이 하나님의 선한 율법을 살아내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거룩해지는 사람은 나의 자유를 가지고 어떻게 사용하겠습니까? 나의 육체의 욕망과 필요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기꺼이 다른 사람을 섬기고 사랑하는 삶을 살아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가 씻겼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참 생명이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을 보내심으로 우리의 삶을 이렇게 인도하십니다. 바울이 보기에 이처럼 우리를 거룩하게 성장시키는 놀라운 일들이 이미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우리가 어린아이 시절로 돌아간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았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믿음 안에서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지는 자유를 목소리 높여 부르짖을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오늘 우리가 마주한 이 바울의 외침은 오늘 이 자리에서 성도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을 한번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린아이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장성한, 성숙한 어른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까? 신앙생활을 잘하면 혹은 신앙의 규칙들을 잘 지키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잘하지 못한다면 벌을 받는다는 생각을 혹시나 우리가 갖고 있다면 어쩌면 그런 우리의 생각은 어린아이의 모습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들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지켜주시고 우리가 주기도문에서 고백하는 바와 같이 일용할 양식을 채워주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분이 맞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조건들이 우리의 믿음을 좌지우지한다면 그것은 성숙하지 못한 믿음이 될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더 풍성한 가치들, 더 놀라운 것들을, 더 아름다운 기쁨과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안타까운 일이 될 것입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장성한 성숙한 어른이 되라고 말합니다. 성령님 안에서 참 자유를 가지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순종하는 삶, 어떤 보상이나 벌을 받지 않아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만으로 기뻐하는 삶을 한번 살아보라고 우리에게 초대합니다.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을 때 누릴 수 있는 순전한 의와 평강과 희락, 정확하게는 하나님 나라의 의와 평강과 희락을 이 세상에서는 어디에서도 맛볼 수 없는 그 놀라운 것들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이 자리에 있는 한 분 한 분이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의지하면서 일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맛보고 살아가는 귀한 그리스도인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복을 누리시는 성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한 걸음 더 성장해 나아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사도 바울의 가르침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율법 아래에 매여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살아가는 것을 다시 한번 바라고 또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기를 결단합니다. 하나님, 어린아이처럼 율법에 매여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숙한 어른처럼 성령님께서 주시는 마음을 가지고 기꺼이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여서 나의 온 힘을 다하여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런 성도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복이 되고 기쁨이 되는 그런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가 있는 자리 어디나 하늘나라를 경험하며 하나님 나라의 삶으로 기뻐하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주시는 의와 평강과 희락 가운데서 살기를 소망합니다. 성령님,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셔서 우리가 알아야 될 바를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행해야 될 바를 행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빛과 소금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시종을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